현직 기자가 전해주는 글쓰기 비법 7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 주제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하루에 한 문장씩 연습하라입니다. 이거는요. 하루에 한 문장씩 이제 쓰는 연습을 하라는 거죠. 우리가 이제 글을 쓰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되게 길게 뭔가 한 편의 완성된 글을 쓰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. 하루에 한 문장씩 연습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휴대폰이나 노트북이나 연습장이나 어디든지 괜찮아요. 어디든지 괜찮으니까 쓰는 연습을 하라는 거죠. 우리가 글을 쓴다라는 건 머릿속에 있는 나의 생각이나 느낌, 네, 나의 생각이나 뭐 느낌을 갖다가 글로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이 생각이 머릿속에 있었어요. 근데 이거를 문자화 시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생각을 문자로 형상화 시키는 건데 이거를 하는 연습을 계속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면요. 되게 효과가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한 3달 정도 하니까 좀 글로 표현하는데 좀 어려움이 좀 덜해졌거든요. 그러니까 완전히 없어지진 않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, 뭐 그날의 날씨나 주변 상황이나 일정이나 기분이나 무엇이든지 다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문장씩 어떤 거든 쓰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이 길러진다라는 거죠. 우리가 잘 못한다고 해서 계속 안 하다 보면 녹슬잖아요. 그러니까 계속 조금씩이라도 자연스럽게 계속 계속 꾸준히 해나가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문장들이 모여서 하나의 글이 완성이 되잖아요. 사고하는 힘이 길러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최인혜 박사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건데 글 잘 쓰는 사람이 말 잘하기는 쉽지만 말 잘하는 사람이 글 잘 쓰는 건 아니다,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. 맞는 말씀 같습니다. 하루아침에 한 번에 모든 것을 이루기는 어려워요. 로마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니라잖아요. 차근차근 성실하게 자신의 실력을 꾸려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하루에 한 문장. 아, 참 이거는 유시민 이사장님 말씀이에요. 차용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